자, 봅시다. 우리 첫 번째 필수예제 구 번 나눗셈을 한 번 더 아까 전에 봤던 거랑 똑같이 진행을 해볼 거예요. 첫 번째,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문제를 뭘로 나누었니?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어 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떤 식을 곱해준다? 몫의 결정 요소, 누구를 맞추자? 차수와 계수를 맞춰주자. 몇을 곱하면 되겠니? 되겠니? x제곱 곱하면 된다라는 거 보이나요? x제곱을 그러면 곱해봅시다. 그럼 얘가 곱하기가 한 개만 진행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모든 숫자들이랑 같이 다 곱해줘야 된다. 곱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됐어? 첫 번째 이 엑스 세제곱, 그 다음 두 번째 x제곱 됐니? 그리고 이 위에 거에다가 아래 거는 뭐 해준다? 빼주더라. 빼기를 진행하더라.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빼기 빼기를 진행하면 뭐가 남습니까? 육 엑스 플러스 일이 남죠? 그럼 질문은 똑같아. 다시 또 물어보는 거야. 나누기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나머지 결정 요소를 한번 볼까? 얘 몇 차야? 얘 몇 차야? 일 차잖아. 일 차, 일 차잖아. 똑같잖아. 그러면 작아졌나요? 아니요. 그렇다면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얼마를 들고 오면 몫과 다시 차수와 계수가 일치합니까? 얼마를 데리고 와야 돼? 삼 데리고 와야지. 그럼 삼을 데리고 와서 곱하기를 진행해보면 또 뭐가 나와? 여기에 육 엑스 더하기 삼 나오죠? 그리고 얘 두 개는 뭐 한다? 빼준다. 빼게 되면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. 자, 그러니까 완벽하게 달라졌다고요. 무엇이? 우리가 다음 식의 나누기이기 때문에 식의 나누기는 나머지가 차수가 낮으면 된다고 했죠? 그러다 보니까 요놈이 일 차로 나누었으니 그거보다 작은 영 차, 상수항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된다고, 나머지로 인정을 한다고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나와도 괜찮다고요. 우리가 숫자들의 나머지에서는 음수가 나머지로 나오지가 않았잖아요. 근데 얘는 나와도 괜찮다고. 왜? 차수의 관점으로 가져갔기 때문에. 영 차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. 몫은 뭐가 됐고요? x제곱 더하기 삼이 됐고요. 되겠나요? 됐니? 지우 됐어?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도 한번 가볼까요? 우리 삼 엑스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를 이번에는 이 차식이었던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줄 거랍니다. 자, 그러면 몫의 요소를 한번 찾아볼까요? 얼마를 적어주면 되겠니? 첫 번째, 사 엑스 제곱. 이제 문제 없죠? 더 이상 말 안 합니다. 사 엑스 제곱을 곱해주면 되겠네. 괜찮나요? 아, 미안. 삼 엑스 제곱을 곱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곱하기를 진행해볼까? 삼 엑스 네 제곱에 더하기 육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됩니까? 근데 요런데, 요런 거 할 때 조심해야 돼. 두 개를 빼기 진행할 때 아무 생각 없이 진행하다 보면 응, 빼기 두 개 빼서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그리고 이 두 개를 빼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차수가 안 맞죠? 어떻게 해야 돼? 얘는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가 나오는 상황입니다. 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됐겠고 요 놈은 그대로 내려왔겠고. 됐니? 그럼 요 놈 다음 친구의 몫의 요소로서는 누가 들어오면 돼? 어떤 숫자가 들어오면 되니? 마이너스 이 엑스가 들어오면 되네. 마이너스 이 엑스를 적었습니다. 그럼 얘 곱하기를 또 진행해 볼게요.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되나요? 그럼 이 두 개를 또 뭐한다? 빼주게 됐네요. 그럼 빼기를 진행하면 날라가지고 두 개 뺐더니 얼마? 칠 엑스 제곱에 두 개 뺐더니 얼마? 육 엑스가 나왔네. 됐나요? 자, 그러면 또 보세요. 몇 차야? 몇 차야? 똑같네. 나누기가 한 번 더 진행이 돼도 될까요? 안 될까요? 된다고. 얼마를 붙이면 돼? 칠을 붙이면 되네요. 그래서 어떻게? 칠 엑스 제곱에 플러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칠. 두 개는 또 빼게 되겠네. 그럼 결과물이 뭐가 나옵니까? 두 개를 뺐더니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칠 됩니까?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네요. 차수가 낮아지는 것을 확인했네요. 그럼 여기에서의 몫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칠이고 그것에 대한 나머지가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칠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됐나요? 나누기에 대한 연습을 총 세 번 해봤습니다. 전혀 어려운 점이 없었어요. 오케이.